이천이십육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사 삼십구 라운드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칠 위 팀 김포에프씨와 구 위 팀 천안시티에프씨의 경기입니다. 문건호 선수가 좋을 때, 아, 자 왼쪽 측면에서 파고듭니다.
저, 어, 거의 다 나왔어요.
툰가라, 툰가라 뒤로 슛!
자, 기회인데요.
네, 서재민 앞쪽으로 빠르게 연결했습니다.
어우, 네. 잘 줬죠?
자, 측면에서 반대쪽 올라갑니다.
자, 어우!
헤더!
올라가는 속도가 상당히 좀 빠르고 좋네요.
툰가라, 어, 앞쪽으로 잘 연결.
어, 이거 잘 줬는데요. 경합. 오, 자,
이지훈, 자, 슛!
못다. 오,
벗어났어요. 자, 길게 연결 시도. 자, 브루노입니다. 브루노, 브루노!
때리나요? 우와!
루이스!
자, 들어갔어요.
골! 루이스!
와!
일 대 영으로 김포 앞서갑니다. 이렇게 되면 득점 선두 경쟁에 또 불이 붙었습니다. 돌아선 루이스. 자, 가운데 브루노. 브루노가 다시 루이스 쪽!
맞았어요.
자, 루이스!
이거 자,
루이스! 루이스!
오!
아, 지금은 코너킥인가요? 이용혁 왼쪽으로 연결. 어, 자, 못합니다. 못다!
어, 이거 못다.
못다!
아, 네.
위협적인 장면을 연출했던 김포. 루이스가 붙여줍니다. 슛!
잘 들어갔어요. 아!
아! 근데 오늘 자 그런 플레이가 좀처럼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자, 문건호 지금 이강현 선수가 쓰러져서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중심을 잃고서 이제 밀려 넘어지다가 축구화로 좀 밟은 것 같은데 어, 레드카드예요.
네. 네. 어, 퇴장이에요. 네.
퇴장입니다. 네. 자, 왼쪽에 서재민. 어, 루이스 돌아서서 자, 플라나 왼발 슛!
어, 자. 때리고, 우와!
네. 자, 마상훈이 어, 자, 여기서 플라나 루이스 달립니다.
자, 루이스.
루이스 마상훈이 뒤늦게 쫓아오고 있습니다. 루이스 반대쪽에 브루노가 있어요. 루이스 슛!
아, 네.
빙글 돌아서 정석화가 오른쪽으로 연결. 장성재 반대쪽 크로스 못다!
자, 아, 툰가라.
퉁가라였어요. 퉁가라. 네. 이게 루이스가 만약에 한 골만 더 추가하면 득점왕이 오!
저
오른쪽 정석화. 자, 가운데 모따가 있습니다. 정석화 왼발 슛!
약했어요.
한 골만 더 선물해주면 자, 가운데 헤더!
자, 막았어요, 막았어요.
박주원 이걸 막아냈어요.
네.
유영현 붙여줍니다.
올라가네요. 못다! 네.
모따! 득점왕을 굳히는 쐐기골이 될 수도 있었는데 자, 이게 벗어났고 경기 끝났습니다.
네.